네, 소동파집에 의하면 안진경공의 다른 글씨에 비해 가장 기발하고 특이하다라는 평이 실려있다. 손 가는 대로 자연스럽게 쓴 것에 도리어 안진경의 참모습이 많이 에, 나타나 있다.
백 미사 반 구십 리.
이게 무슨 말이야? 작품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. 이게 지금 편지글인데 그래도 집에 있는 그 정양군왕에게 보내는 거기 때문에 초를 잡는 거예요. 초를. 이런 내용으로 쫙쫙쫙쫙 써갔어요. 초를 잡은 글이기 때문에 아무 부담이 없이 자연스럽게 그냥 써진 거예요. 그래서 이 원본을 우리가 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책이 있으니까. 그런데 책에 보면 잘못된 것을 쫙 그어놓고 또 이건 아니다 점점점 찍어놓고 그랬어요.
음.
아, 이게 아이 잘못됐으니까. 이게 말하자면 초잡은 원고예요. 초잡은 원고. 그런데 나중에 후대인들도 보고 하니까 이 양반 그 정성스럽게 다시 썼어. 다시 쓴 거 이제 그건 알게 된지 안 알게 된지 모르겠지만은 그것보다 아무 그 뭐예요 욕심 없이 손 가는 대로 그야말로 초 잡아놓은 글씨 요렇게 해놓은 글씨가 훨씬 더 좋더라 그 말이에요. 그래 어떤 분이 그래요. 자, 연습은 아무렇게나 해서는 안 돼. 여러분들 글씨 연습하실 때 요걸 내가 작품을 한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매번 연습을 해야. 그런데 막상 작품을 한다 그때는 연습처럼 부담 없이. 이게 참 아이러니한 말이다. 역설적인 말이에요. 그렇지 않아요? 어, 우리가 기왕에 작품을 한다 보면 온갖 정성을 들여가지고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에?
쟁좌위고, 안진경의 쟁좌위고, 칠백육십사 년.
그냥 목욕 재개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말 그대로 그냥 이렇게 해서 하죠. 그런데 다른 얘기야. 그렇게 하긴 하되 막상 작품을 할 때는 아무런 부담 갖지 말고 어? 평소에 쓰던 대로 그냥 연습하는 것처럼 쭉쭉 해야 자연스럽게 글이 더 잘 나온다 그 말이에요. 그래 그렇게 하려면 평소에 글 쓰실 때 연습한다고 아무렇게나 쓰지 말고 어떤 분은 그래요.
에, 명심보감 정기편, 자신의 몸을 바르게 닦는 길, 징분질욕, 징분질욕.
평소 연습을 작품 하듯이. 그러니까 먹도 갈지도 않고 에? 농도도 안 맞추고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제멋대로 찍찍 긋고 이건 아니다 그겁니다.
징분질욕.
이건. 그러니까 모든 걸 내가 지금 작품한다 이런 정성스러운 마음 가지고 연습을 평소에 그렇게 하시면 나중에 말씀분들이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보고는 그래.
분한 마음 참기를, 분한 마음 참기를 불 끄듯이 하고 욕심 억누르기를 물을 만큼 같이 하라.
뭐니 뭐니 해도 행서의 최고 백미는
징분 진력.
그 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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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, 누구야? 자꾸 누구라고 생각할까?
황정연.
아니, 그거 저, 첫째 저
첫째, 첫째는 난정서 왕희지.
왕희지지.
왕이지, 왕이지, 왕이,
왕희지 난정서.
예.
왕이지.
두 번째는 안진경의 쟁좌이고, 세 번째는
안진경.
황정연의 풍성, 송, 송풍각.
에, 황정견 송풍각. 자, 그래서 요만큼 이제 공을 들였으면 여러분들이 이 글씨가 달리 보이실 거예요.
징분질욕, 징분질욕. 진력인데 실력이라 적어놨네. 징분질욕.
이 글씨가.